어머니는 자주 말씀하셨습니다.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키가 크셨고 특히 할아버지는 180 정도 되셨다고 했습니다. 그러나 나는 키가 작았습니다. 키가 작다고 큰 일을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. 마음이 작으면 큰 일을 못합니다. 넓은 바다에 물고기가 많듯이 넓은 마음을 가진 인물은 따르는 사람이 많습니다. 땅 면적이 크면 큰 건물을 지을 수 있듯이 마음이 크고 넓어야 큰 일을 이룹니다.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